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의 추천 식물을 한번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. 오! 이거 매장 여기 문 앞쪽에 제가 붙여놓은 거거든요. 이것도 다 제가 그렸어요. 이 그림들도 다 제가 그렸고, 그 사장의 추천 식물 중에 우리 넘버원 봄박스 이 친구를 오늘 한번 볼게요. 매장에 진짜 많은 봄박스들이 있거든요. 그냥 봄박스가 떼로 몰려져 있는데 요거는 조금 큰 친구. 요 조금 큰 친구고, 이 친구 어떤가요? 너무 예쁘죠? 빛을 많이 받아서 새 잎이 아주 이렇게 빨갛게 올라오고 있어요. 오, 이렇게 해야 더 잘 보인다. 오, 너무 예쁘죠? 요 반질반질한 요 광택감도 진짜 예쁘고요. 바디에서 이렇게 찢어진 모양. 몸통도 꽤나 튼실하죠? 얘 보세요. <laughs> 입장 진짜 크죠? 이렇게 등치가 아주 큰 놈이 자기 등치보다 큰 이파리를 이렇게 하트 모양 이파리를 내고 있는 거 보니 진짜 귀엽습니다. 오, 진짜 크다 이파리. 몸통도 요거 크랙 좀 보세요. 완전 잘 찢겨져 있죠. 쫙쫙 찢으면서 bulk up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. 봄박스들은 완전 건조한 지역에 사는 친구들이 또 아니에요. 그래서 물에 대해서 조금 관대한 편이에요, 이 친구. 보시면 이렇게 이파리가 잘 보이나? 이파리가 이렇게 몸쪽으로 착 붙어있죠. 고개를 착 숙이고 있잖아요. 이 친구가 물이 고프다는 신호입니다. 이렇게 잎이 몸쪽으로 확 붙었을 때 물을 시원하게 때려주셔도 좋아요. 잎이 이렇게 축 처진 친구가 있다. 그러면 물을 진짜 이렇게 완전 푹 주셔도 돼요. 이런 식으로 줘서 밑으로 이렇게 줄줄줄줄 나와도 되거든요. 이런 식으로 물을 주셔도 됩니다. 진짜 과감하게 슈 많이 주셔서 오, 아주 흠뻑. 요즘 성장기이기 때문에 이렇게 흠뻑 주셔도 돼요. 봄박스들이 깨어나서 이제 움직이는 중인데요. 늦게 깨어난 아이들은 이런 식으로 이제 막 잎이 나고 있어요. 귀엽죠? <laughs> 크랙도 엄청 예쁘게 잡혔고, 이렇게 한쪽으로 길게 뻗어있고 다리 하나 옆으로 엣지 있게 착! <laughs> 착 뻗은 모습 너무 예쁘죠, 이 친구도.
또 어떤 수형이 있냐? 에구야. 이 친구 보세요. 되게 길죠? 호리호리한 요 길쭉한 몸매에 잎이 요렇게 맺혀 있어요. 요런 느낌도 되게 예쁘지 않나요? 저는 뚱뚱이도 예쁜데 약간 요렇게 긴 느낌의 수형도 되게 멋있더라고요. 그리고 요렇게 되게 특이하게 다리를 꼬고 있는 녀석들도 있어요. 요렇게 굉장히 특이하죠. 오. 그래서 이 친구들은 요 밑에 요 몸퉁이를 한번 자세히 관찰하면서 내 취향을 찾아서 좀 비교를 해보시는 게 굉장히 재밌습니다. 너무 예뻐요, 이 모양도. 아직 올려 심지 않은 봄박스들이 좀 있어요. 이 친구들을 한번 올려서 좀 심어볼게요. 세 마리를 뽑아봤습니다. 다 각자 모양이 조금 다른 아이들로 뽑았거든요. 요 아이, 요 친구, 그리고 <laughs> 이렇게 갑자기 또아리를 틀기 시작하는 이런 수형이 아주 재밌는 친구. 이렇게 세 친구들을 한번 분갈이를 해볼게요. 아까 봄박스 세 마리의 친구를 다 이제 분을 털었거든요. <laughs> 아까 요렇게 심겨져 있었어요. 털었더니 요 밑에가 요만큼 잠겨져 있었습니다. 너무 귀엽죠? 이 친구를 요렇게 세워서 심어도 되고요. 아니면 아까처럼 요렇게 비스듬하게 심어도 돼요. 저는 그대로 요렇게 살려서 심을 거고요. 그리고 아까 두 번째 친구가 꼬야. 자, 요런 느낌. 너무 튼실하고 아주 예쁜 요 곡선이 싹 살아있죠. 너무 예쁘게 잘 빠졌어요, 라인이. 요렇게 완전 드러나게 심어도 진짜 특이할 것 같고요. 아까처럼 그냥 요렇게 심으면 아주 그냥 단정한 라인의 친구가 되는 거죠. 저는 요렇게 올려서 심을 거예요. 마지막, 얘 진짜 귀여운데요. 오, 엄청 똥똥하죠? 예쁘게 라인감이 아주 이렇게 볼륨감이 넘치는 수형으로다가 자랐어요. 그리고 여기 밑에도 등치가 하나 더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세 친구가 다 들을 수 있을까? 세 친구가 이렇게 다 다르게, <laughs> 이렇게 다 다르게 생겼어요. 오, 너무 귀여워. 이렇게 해놓으니까. 이렇게 완전 너무 귀엽죠? 이 친구 한번 심어볼게요.
이렇게 세 마리를 다 심었습니다. 이 친구가 이렇게 잠겨져 있었던 이 몸통을 살짝 올리니까 에구, 이렇게 흔적들이 <laughs> 진짜 너무 귀엽지 않나요? 이 밑에 잠겼던 흔적들이 살짝살짝 올라오면서 무늬가 생긴 것 같아서 너무 예뻐요. 이렇게 봄박스들은 수형이 굉장히 다양해요. 이렇게 길이감이 있는 형태도 베이직하기도 하고요. 사실 베이직하다기에는 이 다리가 너무 예뻐요. <laughs> 굉장히 이렇게 풍성한 잎이랑 등치 좋은 이 몸통과의 조화가 아주 싱그러운 느낌이에요. 오, 너무 예쁘죠? 그리고 수형이 굉장히 다양하니까 즐길 거리가 되게 많거든요. 이 뒤태 좀 보세요. 뒤통수가 너무 예뻐. <laughs> 이렇게 아주 코믹한 느낌의 친구들도 보실 수 있고요. 이렇게 좀 더 귀여운 느낌, 똥똥한 느낌. 요 흙에 잠겼다가 올라온 요 무늬처럼 보이는 요 흔적 있죠? 여기가 너무 예뻐요. 이렇게 봄박스들은 굉장히 다양한 느낌을 만나실 수 있기 때문에 개체수가 많은 곳에 가셔서 비교하시면서 고르면 더욱 재밌습니다. 잎의 모양이나 그리고 요 줄기 수나 몸통의 요 형태 이런 거 비교하시면 더욱 재밌고요. 요즘에 성장기이기 때문에 굉장히 키우기 재밌어요. 너무너무 쉽기도 하고요.